자, 여기는 선교사 묘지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예전에 다 여기서 선교하시고 돌아가신 분들이야. 자, 그리고 신부님들 다 신부님들이야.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주기도 한번 하고 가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됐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 간다고? 여기가 어디?
성모당.
성모당이고, 여기 오늘 카톨릭 사회복지에 간다.
네.
자, 저쪽으로 왼쪽으로 가세요. 저기 교육원 가동 하는데 저 1층에 있어. 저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다 가세요. 찾아가시고 오늘 4명이서 한번 해봐. 저 어디라 했어? 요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가면서 애기 맞아요. 요요.
은기도 올라가시오. 카톨릭 사회복지회야 여기는. 부장님 얼굴 안 나오게 잠깐 찍겠습니다.
네네네.
예.
스팀 센터예요?
아니, 저희는 스팀이 아닙니다.
친환경으로
예.
스팀 아니고.
네, 친환경으로.
그럼 물을
많이 드세요. 남문 납작만두. 38, 두 개 남았어요. 39, 한 번 더. 40. 오케이. 자, 바꾸고 시준이하고 바꿔. 시준이는 몇 개 할래? 성준이 요 샬리죠. 옆에서. 요 옆에서 샬리죠.
30개.
오케이, 30개, 오케이. 시준이 하는 거 샬리죠.
얘기하는 거 맞나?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 성준이 발 어떻게 하노? 가르쳐줘. 아니, 무릎을 어떻게 해야 돼? 올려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옳지. 그래가 발 밑으로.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아이고. 자, 시작. 샬리죠, 성준이. 30개 한다 그랬다. 30개. 자, 다 신었나?
병 딱 적어놓고.
<laughs> 몇 개?
29.
30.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자, 다음. 이사장이 뭐고, 빨리. <laughs> 착석. 자, 희규 몇 개 할래?
저는 30개.
30개, 오케이. 자, 준규 일로 온나. 샬리 줘라. 일로 와서. 준규 일로 와서 샬리 줘. 요 옆에서. 다음 니 차례다. 빨리 일로 와.
이런 건가요?
어, 맞아. 발 딱 당기면서 올려야 돼. 30개, 30, 아니야. 맞아, 맞아. 시작. 자, 준규 샬리 줘.
하나,
크게.
둘,
와. 우와. <laughs> 29. 30. Good. Nice. 다음, 준규 몇 개 할래?
30개요.
니 30개 뭐 한다?
10개.
그래, 10개만 하자. 한숨 쉬었지? 500원. 자. 아니야, 준규야. 여기 무릎을 요 올려야 돼. 올려갖고 발을 밑으로. 무릎 올려가지고. 아, 이래 하지 말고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자, 가슴에 딱 팔 얹이고, 팔 딱 얹이고 가슴에. 시작. 샬리죠. 희규 샬리죠. 10개. 시작. 그만 풀고, 그만. <laughs> 자, 그만 시작해. 자, 시작. 시작. 하나. 오, 니 30개 한다면서 지금 한 개 하고 지금 한 개 하고 빌빌거리는데 이래가 되겠나 지금? 준규야! 이래가 되겠나?
왜 안 들어?
올라와. <laughs> 몸이 말을 안 듣나? 니가 뭐 의자 잡고 막 올라오고 이카노. 몸이 말을 잘 안 들어? 자, 둘.
안 그러면 허벅지에 잡아야 돼.
올라와. 올라와. 성준이는 이쪽 올라가세요. 다음에 시준이, 그 다음에 준규는 그쪽에 다 올라가세요. 자, 올라가서 자유 클라이밍을 하는데 떨어지지 말고 오른쪽까지 갔다가 왼쪽까지 옵니다. 자, 오늘은 아무도 없어갖고 목소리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올라가서 오른쪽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
자, 희규 왼쪽으로 이동. 쭉 보고, 한 개, 성준이도 한 개 한 개씩 잡고 발을 뛰세요. 손부터 잡고 그 다음에 발을 뛰어야 되고, 팔을 쭉 뻗으세요. 그래야 덜 힘듭니다. 팔을 쭉 뻗고 배를 벽으로 많이 붙이면 훨씬 덜 힘들어요. 성준이 그러면 힘들어. 벽으로 딱 붙어. 발 딱 굽히고. 무릎을 딱 굽히면 되잖아. 성준이. 그렇지. 그래가 벽으로 딱 붙어. 더 붙어. 자, 그래가 쭉 갑니다. 저쪽 갈 때까지 쭉, 안 떨어질 때까지 쭉. 자, 종규 형아 벌써 떨어졌죠? 다시, 다시 시작. 다시, 다시, 다시. 한 뭉치고, 다시 시작합니다. 그렇지. 자, 시준이는 끝까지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옵니다. 자, 희규 형아 따라가 쭉 왼쪽으로 갑니다. 성준이도. 하나, 자, 매달려봐. 꽉 잡아. 두 손에 힘을 딱 줘. 그래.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을 만큼 해봐. 아, 저, 삐삐 돌아가 안 되지, 잘. 자, 그럼 요쪽에 하자. 요쪽에 매달리기 30초. 자, 종규 형아부터 시작. 희규 형아도 발 뛰고 매달리기 30초. 시작. 빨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11, 12, 13. 자, 13개 끝. 두 사람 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그 다음 성준이 저쪽으로 가고. 자, 시준이 여기.
성준이 조금 못한데 전에 실수하다.
자, 시작하면 시작해라. 자, 자, 딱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발 뛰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와, 시준이 제일 오래 했다. 자, 조금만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옳지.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버티기. 와, 종규야 버틴다, 이봐라. 우와.
시준이는 맛이 갔습니다. 일어서. 다시. 자, 옳지. 자, 버티기, 오래 버티기. 와, 준규야 봐라. 봐, 버틴다 봐라. 봐라, 준규야. 자, 얼마 잘러. 에헤이. 자, 성준이도 딱 붙어. 붙어가 해봐. 겁내지 말고. 그렇지. 겁내지 말고. 그렇지. 와, 준규야 제일 오래 버텼다. 우와, 와이카로. 준규야, 와이카로. <laughs> 자, 다시. 요건 이쪽으로 올수록 더 어려워져. 이쪽으로 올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자, 이쪽에 오래 버티기. 잡아봐. 자, 전부. 한 개씩 잡아보세요.
여기는요?
아, 가까이 하지 말고 좀 떨어져. 시준이도 일로 온나? 시준이도 이쪽으로 온나? 옳지. 준규, 야, 희규 형아. 버틴다. 옳지. 아, 성준이도 해봐. 시작. 올라가봐. 올라가 보세요. 자, 버티기, 오래 버티기. 자, 성준이 올라가세요. 그래. 딱 버티기, 버티기. 옳지, 옳지. 와, 떨어지지 말고. 다시, 다시, 다시. 떨어지면 안 돼. 이쪽에서 돼. 잡는 거 잘 잡아봐. 우와. 자, 이쪽으로 쭉 와보세요, 일로. 자. 거기서 해도 돼. 오케이, 거기서 해도 돼. 버티기. 자, 준규야, 일로 와봐라. 딱 잡고 버티기. 시준이 올라가다가 차구나. 자, 다시 한번 버티기 해봐라. 자, 10초만 한번 버텨봐, 10초만. 한번 해봐, 시준아. 한번 잡아봐, 자신있게. 연습을 자꾸 해야 되지. 그래, 그래. 그래.
와, 이 모양은 이상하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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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와! 예, 2초다, 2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적어도 한 10초는 버텨야지, 그래도. 자, 성준이 올라가 봐.
여기는요.
버티기. 성준이 딱 올라가 봐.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우와. 저렇게 해야 돼. 5초만. 네, 아이, 3초. 에이. 3초 버텼어. 5초, 5초. 다시. 5초 버티기. 오, 저, 희규 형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Good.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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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성준이. 자, 이쪽으로. 5초 버티기, 5초. 자, 5초 버티기. 자, 성준이 잘하는 거 한번 보자. 자, 다 관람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 나이스. 10개 했다, 10개. 자, 종규 형. 종규. 자, 힘 다 빼붙지. 아까 시준이도 5개 했고, 이제 10초다. 자, 해봐. 시작! 자, 5초 버티기. 종규, 5초. 5초는 버틸 수 있지? 자, 우와, 우와, 씨. <laughs> 우와, 씨. <laughs> 자, 시작. 잘 잡아봐. 잘 잡아봐. 자, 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 다리 벌리고. 다리 벌리고. 하나, 에, 다시. 하나, 에. <laughs> 이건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자, 다시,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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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음, 시준이. 이제 다 10개다, 이제. 시준! 자, 10개. 자, 딱 잡을 때 딱 잡아봐. 그래, 힘주고 있어야 돼. 자, 희규는 조금 있다가. 이 앞으로 온나. 요 옆에 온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Good! Nice! Nice, nice, nice. Good, good. 희규 형 하는 거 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부터 딱 잡고 그 다음에 발 옮겨야 돼. 안 그러면 떨어져. 손부터 꽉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발 옮겨야 돼. 그리고 팔은 쭉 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벽으로 딱 붙으세요. 오, 잘한다. 자, 손부터 딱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발 옮겨야 됩니다.
아, 여기는
팔은 쭉 펴도록 하세요. 아니, 뒤로 제끼지 말고 딱 붙어가 펴야지. 그래가 팔이 안 펴지면 앉아야 돼. 딱, 발을 딱, 그렇지. 준규 잘한다. 준규 맨처럼. 이렇게 발을 딱 굽혀야 돼, 무릎을. 자, 성준이 그래야만 안 돼. 딱 더 붙어. 앉아. 앉아. 그래. 그렇지. 그 다음에 저 옆으로 좀 더 가세요, 성준이. 더 갈 수 있어. 와우, 와우. 됐어. 자, 성준이 좀 더 갈 수 있습니다. 성준이 팔, 그래 하지 말고 상체를 붙이세요. 발을 굽히고 상체를 붙이세요. 더 붙여요, 상체를. 더 붙여. 그렇지. 더 붙여, 더. 그래야 덜 뛰어. 자, 다 떨어진 사람들 좀 쉬고. 에이, 거기까지 갔어. 자, 성준이도 좀 삭서. 좀 쉬어. 자, 시신이도 앉아 좀 쉬어라. 5분간 휴식, 5분. 자, 준규 하나 봐라. 야, 끝. 우리의 준규, 우리의 호프. 확실하게 하잖아, 봐라. 자, 올라가도 되는데, 올라가서 가도 되는데. 텔레비 누가 켜놨어요? 운동하는데.
보니까 이거던데요.
자, 잘했습니다. 승자는 500원이다. 시작! 올라가세요. 오래 버티기.
올라가도 상관없지요.
응?
올라가도 상관없지요.
1등 할 사람 상금 500원 있겠습니다.
올라가도 상관없지요.
관계없어. 올라가도 되고, 밑에서 해도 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짜잔.
나도
오래 버티기.
아하.
이건 아니다.
야호. 유후. 아야. 이러면 못 대가리.
자, 첫 번째, 뭐가, 팔을 뻗치는데, 팔을, 그 상체를 뒤로 제끼면 안 돼.
누구 떨어질까요?
벽으로 딱 붙어가 있어야 돼. 그래야 덜 뒤. 팔 굽히면 오래 못 있어. 팔을 펴고 쭉. 그러면 자세가 뒤로 제끼면 안 돼. 상체가 벽으로 붙어야 돼. 성준이는 뒤로 제끼잖아, 지금. 그렇게 있으면 잘못하면 떨어져, 성준아. 그렇게 있으면 안 돼. 더 붙여야 돼, 상체를. 벽으로 딱 붙어야 돼. 벽 더 붙어야 돼, 더.
와, 준규 형은, 뭐고, 희규 형아는 저 꼭대기 올라갔다.
와, 참 곧잘 같다.
와, 그래. 오, 자세 좋아. 성준이는 그래 있는 게 아니고, 만약에 저거 있으려고 하면 앉아야 돼. 그래가 발을 딱 오므리가 벽으로 딱 붙어야 돼. 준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시준이는 팔을 조금 뻗어야 돼. 그래야
떨어지겠다.
팔 뻗쳐가 있어야 돼. 와, 오래, 오래 버틴대.
와, 자취가 없어 버틴다.
와, 우와, 우와. 딱 붙어야 된다니까. 팔을 쭉 뻗어가. 팔 뻗치고 벽으로 딱 붙어야 돼. 성준이는 그래 있으면 오래 못 견뎌.
떨어지대.
랄랄라.
우와, 오래 버틴대.
랄랄라.
Good. 시준이도 팔을 쭉 뻗어야 돼.
아이고, 시원하다.
팔을 뻗칠 수 있도록 자세를 다시 잡아야 돼. 팔을 쭉 뻗칠 수 있도록. 성준이는 그래 있으면 안 돼. 상체가 벽으로 붙어야 된다니까. 그래가 힘들어가 왜 그래 있노, 성준아. 준규한테 마찬가지로 팔을 쭉 뻗어가 한 칸 한 칸 더 밑으로 내려와야 돼, 성준이는.
요이요.
팔은 그대로 있고 한 칸 더 밑으로 내려와야 돼.
요이요이요.
오, 희규 형아는 잘 자리 잡는다.
요이요이요.
오, 시준이도 나름대로 지금 팔 뻗어야 된다니까.
나 그거 떨어지대.
야, 따라하지 말라. 따라하면 떨어지고.
성준이는 한 칸 밑에 밟아야 돼. 그거 있는 게 아니고. 그래. 벽에 딱 붙어, 벽에. 그렇게 있으면 팔림으로 버텨야 되는 거야. 성준아, 한 칸 밑에 내려와 봐. 손은 그대로 있고. 자, 성준이 나온나?
떨어졌다.
성준이 나온나? 떨어졌다. 나온나?
아싸.
아싸, 아싸, 아싸.
나온나? 성준이 떨어졌다.
나는 옆으로 가야지.
나온나?
이제 3명 남았네.
그래, 봐라. 이야기를 들으라니까 왜 이야기를 안 들어, 성준아?
네. 엉뚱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다음, 시준, 다음. 자, 희규 형하고 준규 형아 남았다. 야, 오늘은 과연 누가 1등 할까? 누가 1등 할까요? 자, 다 있는 사람, 자, 떨어진 사람 앉으세요. 자, 가슴 펴고 앉으세요. 성준이. 가슴 쭉 펴고, 허리 펴고, 다! 자, 희규 형아 1등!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싸!
박수! 성준이도 박수! 박수 쳐줘. 니, 희경아 1등 했는데. 자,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자, 시범을 비줄게. 잘 봐, 전부. 그, 성준이 지금, 아니, 지금 딴 이야기 하면 안 되고, 그, 능가가 하면 안 된다. 그, 다, 다음 페이지 딱, 그, 빈 데를 딱 전자 갖고 그래 해야 된다. 할 때는 집중해서 하세요.
네.